그 정한 그건 어떤 거예요?
음, 음, 음. 시작이 어, 제가 이제 그 인스타 활동을 처음에 좀 많이 어색해했어요.
네. 네.
그리고 그걸 만들어 인스타 처음에 하라고 했던 게 한지민 씨가 만들어줬어요.
음.
나보고 이거 몰라?
음.
막 이러면서 그게 아마 이천십오 년?
아.
한 사 년 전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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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옷을 좋아하니까 한 번씩 이렇게 올리기 시작하면서 그 해시태그에 대해서 이제 약간 집착하게 되면서 뭐가 좋을까?
네.
그래서 좀 오글거리지만 내 이름을 붙여가지고, 그러니까 오늘의 뭐 데일리 룩이 있다고 치면 오늘은 정안 룩은 이래라고 이제 보여주는 거를 시작한 거예요.
음. 아하, 그래서 이게 어떤 브랜드가 되는 거네.
네네.
정한룩이라는 그 단어가 그 해시태그로 쓰다가.
예. 예. 저의 목적이, 제 목적이었어요. 이제 그거를 해시태그가 많이 쌓여서 정안 룩이 좀 자리를 잡았으면 했는데 이제 정말 제가 이렇게 올리면 바로 기사가 되더라고요.
어. 음.
그래서 기자님들도 되게 좋게 봐주시는구나.
음. 그래요.
그래서 조금 더 새해에는 정안 룩을 좀 더 공격적으로 해볼까.
네. 음.
쇼핑을 더 해야 되나. <laughs> 쑥스럽다고 해야 되나?
음.
그래서 다르게 막 웃기려고 그러고. 그래서 예전에는 예쁘다는 말이 있고, 야, 정안이 진짜 웃겨 이 말 있잖아. 전 웃기다는 말이 더 좋았어요.
아, 그게 더 좋았다.
네.
어.
어, 너무 잘 봤다고 하면서 <laughs> 제일 많이 나왔던 얘기가 채정안 너무 예쁘다고 이랬던 거야.
어허.
<laughs> 그래서 제가 저 기분 좋으라고 하는 소리겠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
역시 조명 좋아. 지금 조명이 잘 나오고 있는 거죠. 연결해줘야 돼요. 어제 방송이랑. 십구 금 토크가 가능한 사람을 찾다가 제가 딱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제가 왜 그런 십구 금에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어.
뭔가 제가 얘기를 하면 그게 그냥 재밌게 위트 있게 넘어간대요. 그런 발언들도.
음.
그래서 아, 내가 또 그런 매력까지 있었구나.
음.
<laughs>
음.
음, 특히 저 같은 캐릭터는 굉장히 좀 솔직하고 사실 좀 그런 걸 좋아해요. 이렇게
원래 스타일도 그래요. 원래 성격도 솔직하고.
원래 성격이 약간 솔직한 걸 떠나서 좀 깨방정?
음. 예, 아, 그래요?
<laughs> 약간 침묵 이런 걸 못 참고 재미없는 걸 못 참고 무조건 예, 그랬던 편이었어요.
음. 아, 무료한 거 싫- 싫구나. 아.
나쁘게 말하면 굉장히 산만한 어린이, 또 좋게 말하면 분위기를 막 항상 띄우려고 하는 또 그런 캐릭터였는데,
아. 음. 음.
이제 가수를 하게 됐는데 테크노가 유행일 때 하게 돼서 저는 춤은 좋아하지만 잘 추는 춤은 아니에요.
그래, 맞아.
근데 무조건 사람들이 아, 쟤 엄청 신났구나 라는 흥, 흥이 많은 춤.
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. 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가수도 하게 되고 사집을 준비하다가 제가 어, 더 이상 이렇게 하는 거는 즐겁지 않아 라는 생각과 결단력을 내렸죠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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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저희 음반에서는 완전 쇼크였죠. 저 연기할 거예요. 막 이러면서.
아, 본인이 선택한 건가요?
예. 아, 내가 이제 좀 재밌게 즐겁게 놀 수 있는 판이 될 수 있구나.
아,
한 작품이 이제 커피 프린스였던 것 같아요. 십 년 후에는 제가 차도녀가 돼 있더라고요. 이천칠 년도 정도에.
이천칠 년에.
네네.
음,
그리고 이제 이천칠 년도가 지나가면서는 작품들이 다, 어, 차도녀고 일단 기본적으로 다 재벌녀야 제가요.
음, 돈 많은 이렇게 부유한.
예, 네네. 일단 기본적으로 또 더 재밌는 걸 하고 싶고 되게 밝은 걸 하고 싶은데 상대적으로 제가 예능에 나왔을 때 가끔 이슈가 됐던 걸 생각해 보니까 이런 극중에 차가운 캐릭터를 갖고 있다가 예능에 나와서 그런 의외성이 상대적일 수 있었던 건 베이스가 이런 캐릭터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요.
음, 아, 지금. 그렇지. 의외성이지. 예상치 못. 아, 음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너무 시크하게 웃는 역할 말고 활짝 웃을 수 있는 역할들.
음, 활짝 웃을 수 있는.
활짝, 활짝.
음, 활짝.
네.